너무 졸려.
你是哪国人？我是韩国人，我不是中国人。啊？我是，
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?
嗯，红萝卜这个，
왜 내 중국어를 뺏어가서 아빠가 봐.
啊，发现不会是。
왜? 날, 날, 날 보내줘.
아니. 응.
아, 깜짝이야! 왜? 세환아, 너 왜 시험 기간인데 교복 입었어?
잘하세요.
이게 맞냐, 이거?
시험 한 시간도 안 남았는데 이렇게 카메라 들고 복도 복도 씨발 활보하면서.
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김혜민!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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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세요? 혜진 공원님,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혜진아, 시험 공부 많이 했어? 근데 왜 이러고 있어, 혜진아? 네 인생에 답이 없는 걸 깨달았어? 음.
아 진짜 정현주 수학이나 하라고.
아.
앉아봐.
아, 왜 나한테 가르치려 하냐고. 저, 저 계모무식.
이, 이 무지한 너를 깨우쳐 볼게. 그냥 답을 알려줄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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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한 변이지. 1로 뒀어. 네 개로 쪼갰지. 그럼 3분의 4잖아.
왜? 너 진짜 설명이 기가 차는 게 뭔지 알아? 1이지?
어?
이게 1이었지?
어?
근데 4개로 쪼갰지? 그럼 4분의 1이잖아.
어?
근데 왜?
왜? 아 그러니까 뭐지? 아 씨, 이거 뭐 필요 없냐? 그냥 그릴게.
응.
이렇게 너가 쪼갰잖아. 이걸로.
그다 넓이, 그 넓이 구하려고 하면 쪼갠 건데?
어차피 다 쪼개야 돼.
아, 그래?
어.
잘했네, 정현주. 근데 왜, 왜 그렇게 쪼개는 거야?
몰라 그림을 내가 못 그려.
좀 이상하게 쪼개.
아, 아무튼 이건 삼각형이야.
<laughs> 누가 봐도 평행사변형인데?
다 닥쳐 그냥. 어, 뭐지? 왜 이렇게 쪼개졌지?
<laughs> 저기요, 쌤.
아 여기다 여기.
맞냐고. 안녕하세요. 중국어 알려줘. 내가 아, 알겠어. 나랑 약속했잖아.
아, 나, 나도 중, 중국어 듣자.
아 뭐래 너 내가 중국어 알려줄게. 아, 뭐야. 성이 두가, 두 글자 성인 것도 보다. 일단 제, 제갈량.
어 제갈량. 근데 제갈량은 세 글자잖아.
제갈이 성이고 량이 이름이야. 그리고, 어, 아니, 왜, 나, 그니까 지금, 어.
이름 족같네. 야, 너 그럼 제갈 연주야. 너였으면 개명해달라고 하지.
제갈. 바꿔주세요. 해. 나쁘지 않은데, 제갈?